자, 플레이. 이번에 송관장님 출전입니다. 우리 종태가 져가지고 이 두 번째 주자 송관장님 안축! 아, 주특기죠? 어우, 잘 들어갔어요. Good shot, good shot. 오, 왼발. 아, 리시브 좋고요. 아, 붙었다. 어이구, 어이구요. 어이, 이거 넘어져서 일부러 안 받으신 거야. <laughs> 오바. 자, 서브 좋고요. 발재간들이 있습니다. 다이렉트. 우와! 오! 약간 운 좋게 받은 것 같은데 잘 뛰었어요. 세터 기가 막히게. 안축, 소녀 안축. 아, 조금 낮고 멀었어요. 아하. 아우, 좋다. 아우, 좋다. 아우, 나이스 발등. 어우, 너무 멀죠? 밀어치기. 굿토스. 그렇죠. 방금 뭐죠? 공 지나가고 발 들었어요. 어우, 잘 밟았어요. 안 밟아도 됐을 법 했는데. 발등차기. 야, 4대5. 나이스 서브다. 한 점까지 따라왔어요. 어우, 수비가 좋아요. 잘 뛰었고. 오, 아, 콜 좋아요. 헛샤!
가! 가! 아, 바로 쳤어야지. <laughs> 종민아, 바로 하고선 볼을 뒤로 뺐어요. 저녁에 집합 한번 해야겠어요. 우수비 우리 회원님. 와우 와우 와우, 쓴다 쓴다 쓴다. 가야 돼. 아, 노타치. 5대5 동점. 와우. 기가 막힙니다. 연타. 와우, 나이스 비. 기가 막힌다. 발등. 아우, 조직적으로 아주 잘 움직입니다. 자, 6대5. 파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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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토스야. 하샤. 아, 차기 전에 숨소리가 많이 들어갔다는 얘기는 힘을 많이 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아, 굿토스다. 발등! 발등! 종종걸음으로 갔는데. 자, 세터 너무 멀어요. 오, 나이스. 잘 꺾었어요. 자, 7대9. 예. 자, 안축. 아, 힘 많이 들어가네요. 수비에서 들어가요. 지금처럼 뒤에서부터 들어가야지 안정성이 있는 거예요.
멀어요. 와, 요거 차고 싶었는데 제대로 들어갔어요. 와우. 토스 좋다. 아, 종태. 아, 수비부터 가르쳤어야 되는데 공격을 가르쳐가지고. 오. 12대 9, 12대 9. 와샤! 아, 나이스 발등. 자신감 있는 서브. 기가 막혔어요. 와. 아, 아유, 뭐야, 뭐야. 뭐야, 아이. 자기 건 소중하다고 막는 거야? 아, 잘 가셨는데. 아, 토스 좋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재밌었어요. 종태, 잘했어. 대박이야.
큰일 났다. 영상.